과학 시험지를 채점하면서 학생들 실력이 얼마나 나쁜지를 확인해봐야겠군. 실력이 형편없군. 딱지, 다음 시험지. 채점을 하다 보니 배가 고파졌어. 이런, 왜 내 몸은 항상 음식이 필요한 거야? 채점하는 동안 힘을 나게 해줄 게 필요해. 에이, 또 낙제 시험지네. 잠깐. 유레카! 딱 내가 찾던 간식이야. 왜 이렇게 안 열리는... 으악! 사탕이! 이 엉망진창을 치워야 해. 이 사탕을 다 어떡하지? 다 먹어야 되나? 안 돼! 시간이 없어. 으아! 좋은 생각이 있어. 이런 마커를 사용해야겠어. 아래 마개를 빼고 핀셋을 사용해 마커의 심을 빼내야 해. 이제 마커가 비었으니 안에 사탕을 부을 수 있어. 평범한 마커처럼 보이지? 유레카! 간식을 가까이에 둬도 학생들은 전혀 모를 거야. 간식을 먹어볼까? 아주 맛있네. 이제 수업을 해보지. 메디슨, 칠판으로 나와. 아휴, 알았어요. 자, 이 방정식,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보자고. 메디슨이 문제를 풀 때 난 간식을 먹어야지. 사탕 소리가 났는데? 내 교실에서 사탕은 반입 금지란 거 알지? 이번엔 진짜 사탕 소리가 났어요. 거짓말이 아니라고요. 하지만 이 방정식을 끝내는 게 좋겠어. 짜잔! 틀렸어! 방정식의 이 부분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잖아. 거기 사탕이 있는 줄 알았다고? 계속 숨기고 있었던 거죠? 아니야, 아니야. 조용히 하면 A를 주도록 하지. 이제 자리로 돌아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간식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 중 하나죠. 메롱! 으악! 그거 내 과자야. 내 거라고. 치, 이 과자는 맛있겠지? 안 돼. 과자를 채갔잖아. 모두가 내 과자를 훔치고 있어. 이번에는 양쪽을 모두 지켜보고 과자를 지켜내겠어. 그래, 다 내 거라고. 아, 좀! 됐어. 가까이 오면 공격하겠어. 손이다. 잠깐만. 이 손 누구 거지? 으, 안 돼. 선생님이잖아. 화나셨네. 죄송해요. 손이 예쁘시네요. 메디슨, 당장 교실에서 나가. 이제 이건 내 거야.
개학의 제일 즐거운 부분이 뭔지 아세요? 바로 장난이죠. 이 케첩으로 애니한테 장난 좀 쳐볼까? 애니가 안 보는 사이에 얼른 접시를 케첩으로 채워야겠어. 소금도 빠질 수 없지. 진짜 재밌을 거야. 아, 이거 너무 따뜻하다. 손이 차가웠는데 따뜻해졌어. 응? 접시가 손을 따뜻하게 해준다고? 당연하지. 너도 해볼래? 자. 글쎄, 별로 안 따뜻한 것 같은데? 훅! 당했지! 이거나 받아라! 내 얼굴! 아, 우리 둘 다 케첩 범벅이 됐어. 그리고 정물화에 대해 잘 아는 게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자, 누가 앞에 나와서 정리해볼까? 어, 저요, 저요. 제가 하고 싶어요. 오케이, 케이트. 앞으로 나오세요. 저요? 아휴, 알았어요. 불공평해. 내가 앞에 나가서 하고 싶었는데 맨날 케이트야. 케이트 물감이 여기 있네? 좋은 생각이 하나 드는군. 흠, 아주 재미있어질 거야. 이 물감 컵의 뚜껑을 열어준 후 종이 하나를 준비하고 이 물감 컵 위에 올린 다음에 조심스럽게 뒤집는 거지. 케이트 반응을 빨리 보고 싶네? 불같이 분노하겠지? 나 왔어. 와, 애니, 네 그림 멋지다. 종쳤네? 수업 끝이야. 준비물을 다 넣어야겠어. 케이트, 네 물감도 잊지 마. 알려줘서 고마워. 으아! 물감이 사방에 쏟아졌잖아. 내 공책에도 다 묻어버렸어. 이걸 다 닦으려면 몇 시간이 걸릴 텐데. 노란색이 여기저기 다 묻었네. 내가 다신 노란색 쓰나 봐라. 됐어. 애니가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절대 용서 못해. 케빈이 방에서 숙제 이외에 무언가를 하는 것 같군요. 케빈, 지금 뭐하니? 으악! 아들, 숙제나 해. 재미는 끝난 것 같네요, 케빈. 공부할 시간이에요. 흠, 이제 열심히 하겠지. 하지만 엄마가 떠나면 케빈은 다시 놀 거예요. 방에서 영상을 보는 건 괜찮지만 탈출 계획을 제대로 세우는 게 좋을 거예요. 이 플라스틱 고리 중 하나를 문의 상단 모서리에서 아래쪽으로 향하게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 벽 위에 이렇게 또 다른 고리를 붙여주시고요. 첫 번째 고리에 매듭을 묶은 고무줄을 연결하고 두 번째 고리에 걸어주세요. 이제 다른 쪽에 고리를 붙이고 그곳에 고무줄을 걸어주세요. 고리에다 연결했으면 고무줄 끝을 핸드폰 뒤에 연결해주세요. 이제 숙제를 하는 대신 영상을 보고 있는데 엄마가 깜짝 방문을 한다면 걸릴 걱정은 할 필요가 없어요.
음, 케빈이 진짜로 숙제를 하고 있군. 이런 날이 올 거라곤 생각도 못했는데 케빈이 철이 들었어. 그리고 이렇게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면 되죠. 한 시간 동안 자동차 영상을 볼 수 있다고요. 자, 에이미, 시험 시작하기 전에 핸드폰을 반납해야지. 잘했어. 자, 이제 나머지도 줘. 아, 어떻게 하셨어요? 선생님이 모든 컨닝 종이를 가져가면 어떡하죠? 그것도 줘. 이 모든 게 안 걸릴 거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잘 해봐. 자, 케빈, 핸드폰 내놔. 내가 알아야 할 다른 게 있나? 없어요. 컨닝할 생각은 꿈에도 없거든요. 음료수만 가져왔어요. 컨닝할 내용을 숨길 장소가 필요하면 탄산음료 병을 뒤집어 보세요. 그리고 검은색 사인펜으로 병 위에 식을 쓰세요. 공식이 이렇게 긴데 선생님이 어떻게 눈치를 못 채냐고요? 병을 뒤집을 때 음료수가 공식을 가려주거든요. 따라서 이제 시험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낡은 음료수병 하나만 준비해 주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 벌써 성적이 나왔어? 컨닝에 의존하니까 그렇지. 아님 제대로 숨기지 못했거나. 수학이 어렵다고 누가 그래. 좋은 건 같이 좀 하자, 케빈. 알았어. 내가 시간을 내서 팁을 알려주지. 자, 보여? 이제 안 보이지?
우와. 다음 파티 때 이 원피스 입으면 딱이겠다. 게다가 세일 중이라고? 휴, 내 옷들은 다 너무 낡았고 안 예뻐. 나도 이런 예쁜 옷 입고 싶은데 이 옷을 살 만한 돈이 있으려나? 어디 보자. 조금 모자르네. 자, 여기 또 뭐 없나? 백오십 달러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이면 얼마지? 써봐야겠다. 자, 백오십 달러에서 이십 퍼센트를 빼면 어... 곱해야 되나 나눠야 되나? 천천히 해요, 라나. 백분율 계산을 하다 보면 진짜 머리 아플 때가 있죠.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 아유, 산수 정말 싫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은 그냥 계산을 못하겠어. 아, 멋진 트릭 하나 보여줄까? 이렇게 알아낼 수 있어.
먼저 첫 번째 숫자들을 곱해봐. 십오하고 이십, 맞지? 이제 백오십의 이십 퍼센트인 삼십을 빼면 돼. 백이십, 백이십 달러네. 지금 당장 쇼핑하러 가야겠다. 라나, 돈 가져가야지. 나중에 봐. 아, 이 수업 진짜 재미없다. 애플비 선생님 수업은 너무 졸려. 보고 있다. 낮잠 자기 딱 좋은 시간인데. 브라이언은 잠이 너무 많아. 하! 베티, 그만해. 오 분만 자자고 좀. 아야, 뭐야, 콘크리트야? 으. 아우, 잠 좀 자자고 좀. 잘자, 브라이언. 베티, 그만. 여보세요? 세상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내 미래의 남편을 만났다니까. 이제 됐네. 어? 여기 구멍이 있네? 아하. 우와. 베개가 필요하시다고요? 후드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솜을 채워주세요. 구멍을 꿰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실을 잘라내 주시면 짠! 낮잠 잠깐만 자고 얼른 일어날게. 아...